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자, 천백삼십팔 회부터 새로운 모습으로 이제 좀 잘해보자 라는 강력한 느낌으로 좀 많이 바꿔봤습니다. 컨텐츠가 완전 확 바뀌었어요. 그 시청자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이제 추석이 내일, 내일 모레면은 이제 추석이죠. 항상 가족들 만나셔서 즐겁게 보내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고, 어, 친척분들하고 항상 그 재밌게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달이 보인다면 소원도 한번 빌어보시고요. 뭐 그렇게 잘 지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천백삼십칠 회 당첨번호가 사, 구, 십이, 십오, 삼십삼, 사십오, 이십육인데 좋아요. <laughs> 안 맞췄어요. 그러니까 컨텐츠를 확 갈았죠. 자, 근데 안 맞은 것 중에 하나 신기한 게 있었습니다. 중요한, 그게 오늘의 키, 핵심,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꽝보기가, 꽝보기 로또를 할 때 색상, 번호 색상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가 천백삼십칠 회 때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회색, 녹색이 나올 거라 예상을 했는데 천백삼십칠 회가 막상 당첨이 된 걸 확인해 보니까, 자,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회색, 녹색 딱 맞췄습니다. 그리고 천백삼십육 회에서도 그 노란색이 안 나올 거라고 했는데 맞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꽝스가 그 색상에 대한 감각은 있다. 칼라, 그래서 이름도 칼라로또로 바꿨습니다. 일단은 색상을 맞춘 다음에 그 색상을 기준으로 해서 번호를 풀어 나갈까 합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천백삼십팔 회 과연 색상은 어떻게 될 것인가 예측을 어느 정도 해보면은, 자, 이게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가 있습니다. 오늘은 일 회차 방송이에요. 자, 노란색, 노란색, 파랑색, 적색, 그 다음에 회색, 녹색이 나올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다. 그리고 이 회차 방송에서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회색, 녹색이 나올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회색, 회색, 녹색이 나올 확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송 요거 하고요. 두 번째 방송, 세 번째 방송도 마저 하겠습니다. 요 확률이 어느 정도 과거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나온 그 퍼센트니까 그 계산법이 좀 많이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설명을 못 드리고요. 어쨌든 요 정도의 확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바뀌었죠? 자, 일단은 반자동으로 다섯 세트를 샀고요. 이렇게 A, B, C, D 반자동이 있죠. 그리고 그 여기 나온 그 칠해진 번호도 있죠. 칠해진 번호들. 약간 음영 처리된 부분은 무려 이제 꽝스 이제 도움 안 받았었습니다. 지금까지 천백삼십삼, 천백삼십칠 회까지는 혼자 있는데 천백삼십팔 회부터는 산치님의 아주 양념과 같은 분석을 제가 좀 요청을 해서 그 분석된 번호로 해서 데이터가 나온 겁니다. 저희 그 산체님은 그 저기 가상의 산체 말고요. 진짜 산체님은 저번 주도 뭐 이만 원 맞았더라고요. <laughs> 되게 잘해요, 진짜. 와, 그래서 조금 번호에 대한 조, 조언을 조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온 번호가 이 음영 처리된 번호고요. 그 다음에 음영 처리가 안 된 번호들은 반자동이지 않습니까? 복권방에서 정해준 번호. 즉, 꽝스는 방송만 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천백삼십팔 회부터. 자, 보시면은 일단 같은 번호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같은 번호, 중복 번호 오 번, 오 번 중복이죠. 적겠습니다. 오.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 중복입니다. 중복 번호 육 번. 그 다음에 어 제가 잠깐 십사, 이십팔, 이십사, 이십사 적을게요. 이십사 중복. 또 중복이 있을까요? 어, 보겠습니다. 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중복이 이십팔, 삼십이. 번호 세 개가 중복이고요. 자, 넘어가서 연속되는 번호, 연속되는 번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여기 구 번, 십 번, 십일 번, 이십사 번이죠. 여기가 이십사 번이 아니고 십이 번이 들어가야 됩니다. 십이 번 여기 적겠습니다. 십이 번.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삼십육, 삼십, 삼십오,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여기 삼십육이죠. 삼십육.
삼십육 적겠습니다. 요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 요렇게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유, 저, 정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면은 요 번호 있잖아요. 여기 반자동이니까 요거 음영 처리된 부분이 선택된 번호니까 그 마찬가지로 저처럼 반자동을 돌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될 거고 다음 거 보겠습니다. 다음 거 삼, 사, 오, 육 있네요. 여기 여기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요렇게 나오죠. 요 정도 하면 될까요? 더 있을까요? 어, 십이, 십육 아니죠. 음, 요 정도 하겠습니다. 오, 육, 이십사, 십이, 삼십육, 삼십육 정도가 조금 번호가 나왔네요. 또 이거 또 저거 또 안 나온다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도 아, 노력만으로 부족할 수도 있고 그라, 그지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총 일 편, 이 편, 삼 편이 있는데 각각 즉 열 세트씩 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요 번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래도 꽝스보단 잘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복번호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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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번호 사십이 번 없고 십이 번 없죠. 십사 번 없고 이십 번 없고 이십팔 번 없고 사십이 번 없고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중복입니다. 오 번, 오 번 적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 없고 십육 번, 십육 번, 십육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십사 번, 그리고 넘어갈까요? 삼십사 없고 사십오 없고 육 번 없고 십오 번 없고요. 이십, 이십육 번 없고요. 삼십칠, 사십이, 구 번 없고요. 이십오 번 없고 이십구, 삼십일, 삼십팔, 삼십오, 십 없고요. 이십칠 없고요. 삼십구, 사십. 자, 이렇게 있고요. 연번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연번이 어디 있을까나? 연번을 찾아봅시다. 여기 있네요. 여기 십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여기 있죠, 여기. 십삼, 십사, 십오, 십오, 십육, 십삼, 십사, 십사죠, 십사, 십사. 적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을까요?
어, 이십, 이십, 삼십사, 이십육, 이십구, 삼십일, 이십팔, 삼십사, 이십육. 또 없나요? 왜 안 보이죠? 어, 여기 이십사, 이십팔, 이십삼, 사십이. 어, 아까 하나 봤었는데, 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이죠, 사십. 사십, 사십, 사십일. 요렇게 연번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요, 저, 여기 이제 기입된 번호들 보시면 오, 육, 이십사, 십이, 삼십육. 요게 이제 오, 육, 이십사는 중복번호, 그 다음에 십이, 삼십육은 연속수에서 빠진 번호고요. 마찬가지로 오, 십육, 이십사, 십사, 이거는 이제 중복되는 번호고요. 십사, 사십은 연속수에서 빠진 번호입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저도 초급이라 고급 평까지는 좀 힘듭니다. 저도. 이 로또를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이것 뭐 연속수에 뭐 빠진 수에 뭐 어떻게 연결을 하고 막 하시던데, 아, 제 능력, 능력으로는 역부족이에요. <laughs> 자, 참고 좀 해주시고요. 그래도 요게 번호가 상당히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요 번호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아, 참 하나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자, 니가 꽝스야, 니가 이게 노란색이 두 번 나온다고 하지 않았냐. 그럼 여기까지가 노란색, 그 다음에 여기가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회색, 녹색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반, 반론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충분히 넣습니다. 번호를. 요 번호를 노란색, 노란색 보시면 바꿔드릴게요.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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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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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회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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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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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그었다. 회색, 그 다음에 녹색, 녹색, 녹색. 요렇게 해서 골고루 분배해서 넣습니다. 나머지는 그 반자, 저희가 한 사 수 정도를 넣었는데 나머지는 반자동에서 섞이다 보니까 요렇게 나온 거고, 그리고 반자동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자동, 수동으로만 밀다 보니까 많은 의견을 반영을 못하는 것 같아서 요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고요. 그 멤버십, 꽝스 멤버십 감사드립니다. 명희님, 사랑님, 천사님, 진경님, 아미뚜루님, 김흥종님 멤버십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자, 꽝스로 또, 아, 좀 요번 주에는 천백삼십팔 회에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이만 꽝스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항상 해주시는 우리 여러분이 최고입니다.
꽁스로또 시청자가 로또 일끝나는 그날까지.
최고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행복해지는 날까지.
꽝스로 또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로또.
우!